안녕하세요. 수진아씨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병오년 쥐띠에 대해서 운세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구십육 년생 서른한 살 올해 운세 알아보겠습니다. 많은 정보를 얻을 수 있을 것 같은데 필요한 정보는 제가 봤을 때는 구, 그다지 많지 않을 것 같습니다. 그러니 올해 한 해는 조금 허무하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지만 그래도 열심히 그냥 하시다 보면 내년에는 조금 더, 더 괜찮은 날이 오지 않을까 싶습니다. 어, 취직운 한번 알아볼까 하는데요. 취직운은 올해는 그냥 움직이지 말고 그 자리에 그냥 가만히 있으시는 게 더 나으실 것 같습니다. 내년에는 다시 신중하게 결정을 해보시는 게 더 나으실 것 같은데 올해는 어, 움직이셔도 정말 좋다, 뭐 이렇다 저렇다 할 그거는 없을 것 같습니다. 그러니, 어, 좀 더 생각해 보시고 내년에 하시면 좀 더 좋은 직장, 좀 더 괜찮은 직장으로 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갑자 쥐띠 팔십사 년생 마흔세 살 한번 알아볼게요. 잘 된다고 생각해서 강하게 행동하지 말고 뭐 항상 자신 분수보다 자기 분수에 맞게끔 행동을 올해는 하시는 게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. 올해 관재나 구설수가 좀 있을 수가 있으니 뭐 사람 조심하시고 뭐 한 번 더 계약이라든가 이런 거 하실 때는 한 번 더 생각하시고 그렇게 하시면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. 올해는 조금 더 신중하게 한 번 더 생각을 하시고 또 한 번 생각하시고 그렇게 하셔야 되실 것 같고, 내년에는 올해보다는 조금 더 괜찮으실 것 같으니 어찌됐든 사람 조심하시고 몸 조심하시고 뭐 싸울 일 있으시면 조금 참는다는 심정으로 그냥 넘어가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. 임자띠의 칠십이 년생 오십다섯 살 올해는 뭐 고민거리도 많으실 것 같은데 살아보시다 보면 앞에에 비해서는 아무것도 아니라는 생각을 하실 것 같습니다. 뭐 앞에 산 세월이 있으시기 때문에 뭐 조금 고민을 하신다고 해서 뭐 내년에는 조금 더 좋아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그냥 올해 하, 한 해는 그냥 아 조금 고민이 있지 이렇게 생각하시면 좀 더 그냥 올해는 편안하게 있으실 것 같고요. 건강도 그리 나쁘지는 않기 때문에 보통 사람들은 아 그래도 그런저런 이렇게 살아가는, 그래도 운세 중에는 괜찮은 운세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어찌됐든 간에 뭐 나쁜 운세도 있고 좋은 운세도 있지만 그래도 제일 보통인 게 제일 좋지 않겠습니까? 그러니 건강운도 그리 나쁘지 않고 고민거리는 뭐 고민을 하다 보면 해결되는 고민거리이기 때문에 올해 하, 한 해는 그냥 무탈하게 그냥 지나가신다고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. 경자쥐띠 육십 년생 육십일곱 살. 남의 의견에 무조건 듣기보다는 뭐 귀가 얇아서 당나귀기? 뭐 이런 얘기들 많이 하시는데 듣기보다는 내 주관을 가지고 듣고 판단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올해는 남의 말 듣는 거라든가 금전이라든가 뭐 투자라든가 이런 거는 좀 조심해서 하시는 게, 돈거래 하지 말고 돈 잃고 사람 잃는다는 말처럼 돈거래하지 마시고 그 다음 투자도 하지 마시고 올해는 그냥 투자 거래 아무것도 하지 마시고 그냥 조용히 사람 얘기 안 듣고 그렇게 한 해를 보냈으면 좋겠습니다. 될 수 있으면 뭐 사람 만나서 뭐 돈을 빌려달라 한다거나 뭐 그렇게 해도 그냥 없다. 거래 뭐 다른 계약건이랑 이런 것도 뭐 올해 상반기보다는 하반기 이렇게 넘어가시는 게 제가 봤을 때는 좀 더 정확하고 안전하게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 그러니 한 해는 돌다리도 두들겨 본다는 심정으로 조심하고 또 조심해서 생각하시고 판단하시길 바랍니다. 지금까지 수진아씨였습니다. 모두 행복한 쥐띠 여러분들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